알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하와이 가이드북 오마이 하와이와 하와이 여행 에세이 알로하 파라다이스를 쓴 여행작가 박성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말라마 하와이라는 캠페인은 2022년부터 하와이 관광청에서 실시하고 있는 캠페인 중 하나이고요. 말라마라는 뜻은 하와이어로 배려, 존중을 뜻하는 단어이고요. 하와이라는 뜻은 폴리네시안어로 고향이라는 뜻을 가진 사와이끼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단어만 두고 말하면 고향 존중, 고향 배려라는 뜻이 되겠고요. 하와이를 여행지로 가지만 하나하나 의미 있는 행동을 통해서 좀 더 오랫동안 환경을 보호하고 또 그곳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의 삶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도록 하는 작은 행동들을 가리켜서 말라마 캠페인이라고 합니다. 말라마 하와이가 왜 필요하냐, 지속 가능한 여행이 우리한테 왜 필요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여행은 어떤 사람에게는 삶의 일부가 될 수가 있고 또 누군가에는 삶의 전부가 될 수도 있고 또 많은 분들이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여행을 가는데요. 그 여행지에 가서 단순히 여행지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여행지에서 좀 더 가치 있는 경험들을 통해서 그 장소를 좀 더 다양하게 체험하는 그런 여행하는 방법이 되는 것 같고요. 삶을 지속시키는 데는 다양한 노력들이 필요한 것처럼 여행에도 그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여행지로 그 하와이를 즐기는 거지만 현지에 살고 계시는 원주민들이 삶이 좀 더 지속적이고 환경이 깨끗하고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모두 다 함께 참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말라마 캠페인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와이 여행을 가시면 이제 한번 잘 보세요. 하와이에는 검은 연기가 배출되는 공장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제조업이 불가능하다는 뜻인데요. 식료품 제조 이외에 일반적인 생산품들의 제조가 전혀 되지 않는 곳입니다. 이는 하와이 주에서 매연을 발생하는 공장을 허가해주지 않는 법에 따른 것이고요. 하와이 주뿐만 아니라 미국 당국에서도 강력하게 규제하고 있는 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매연이 나오는 공장을 찾아볼 수 없고요. 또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여행객들이 느낄 수 있는 것이 선크림 사용에 관한 부분인데요. 2018년도에 하와이는 세계 최초로 선크림 제재를 하는 법안을 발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산호의 백화 현상을 보호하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여기서 산호의 중요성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지 않더라도 산호가 왜 중요한지 많은 매체를 통해서 접하실 텐데요. 하와이에는 산호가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런 산호에서 여러분들이 스노클링을 하시는 거고요. 선크림 성분 중에 옥시벤존 같은 유해 성분이 없도록 법안으로 이제 발의를 했고 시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하와이 가시면 선크림 구매하실 때 대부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옥시벤존이나 유해 성분이 없는 선크림입니다.
또 최근에 2022년도에는 하와이가 미국에서 첫 번째로 산호초 보험에 가입했다고 합니다. 산호를 보호하는 보험인데요. 보험가가 한화로 1억 5천 정도 되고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이 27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27억 원으로 하와이에 있는 모든 섬에 산호초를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법적인 시행들을 봐도 하와이가 말라마 하와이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또 자연환경에 대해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들인 것 같고요. 하와이 가시면 하와이를 대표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 하와이 대표하는 꽃인 히비스커스라든지 하와이를 대표하는 새 네네라는 새가 있는데요. 주기라는 게 있습니다. 태극기 같은 그 하와이 주기인데요. 동그란 모양의 주기에 이제 하단에 하와이어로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그 문구를 해석하면 대지는 영원히 지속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땅에 대해서, 땅이 가진 생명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을 하는지 그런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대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하와이 호텔들에서 생수 제공을 하지 않는 곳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생수 제공을 하지 않고 대신에 텀블러를 제공하는데요. 이 텀블러에 생수를 넣어 다닐 수 있도록 호텔 뭐 로비나 각 층마다 정수기 같은 것들이 다 배치되어 있어서 텀블러를 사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뭐 플라스틱이나 종이 사용량을 줄일 수 있게 되고요. 일부 호텔에서는 이제 투숙하는 기간 동안에 에코백을 쓸 수 있도록 큰 에코백을 제공을 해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마트나 farmers market 갔을 때 이용을 하시면 좀 더 쓰레기가 나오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체크인 아웃 할 때 페이퍼를 주잖아요. 그 페이퍼들이 굉장히 많이 축소되고 주지 않습니다. 물어봅니다. 줄까라고. 그러면 굳이 종이로 받지 마시고 어차피 그거 다 가져오면 쓰레기가 되니까요. 이메일로 받으시고 바로 그 자리에서 확인하시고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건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호텔에 갔는데 객실이 더워서 에어컨을 작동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베란다에 나오려고 베란다 문을 여는데 에어컨 작동이 멈출 거예요. 그런 호텔들은 스마트 기술을 도입해서 그런 자원 낭비를 하지 않도록 설비가 되어 있는 곳이고요. 뭐 가끔 호텔이나 에어비앤비를 예약했는데 에어컨이 없어요. 실링 팬밖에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한여름이 아니고 더위를 못 견디는 정도가 아니면 실링 팬도 꽤 시원하거든요. 효과가 좋으니까 너무 상심해 하시지 마시고 그 실링 팬 이용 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많은 호텔들에서 이 말라마 하와이 정책에 따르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어떤 호텔들은 나무 심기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든지, 또 어떤 마우나케아 지역에 있는 호텔들은 하와이 주 당국에 있는 양봉 파트랑 협약을 맺고요. 하와이가 꿀이 좀 많이 유명하거든요.
양봉 체험하는 거, 벌집 체험, 뭐 벌꿀 만드는 방법, 시음 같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체적으로 그런 프로그램들을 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일부 호텔들은 호텔 부지내 비치나 문화 사적지를 포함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호텔들은 자체적으로 비치와 이 문화 사적지 관리를 굉장히 철두철미하게 합니다. 그래서 다른 곳과 다르게 깨끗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또 하나 또 여러분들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그 식당인데요. 하와이 가시면 이제 다양한 식당들을 가실 거잖아요. 그 식당들 가운데 팜투테이블로 운영되는 레스토랑들이 지금 좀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팜투테이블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농장에서 가져온 식재료로 바로 음식을 만드는 것인데요. 하와이 식재료 중에 80%는 본토랑 외국에서 수입돼 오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인건비, 재료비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팜투테이블은 식당 근처에 있는 농장들이랑 계약을 맺어서 그쪽에서 바로 야채나 고기, 생선 같은 것들을 가지고 와서 요리를 제공하는 식당인데요. 와이키키에서는 대표적으로 토미 바하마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있고요. 헤븐리 카페라고 있습니다. 그곳이 대표적인 것이고요. 호텔 좀 찾아보면 코올리나 지역에 있는 포시즈 오아후안에 있는 마나스 피시하우스라고 그 식당이 팜투테이블의 전형적인 그런 식당이고요. 식당들을 좀 찾으실 때 팜투테이블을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좀 더 내가 말라마 하와이에 참여하는 방법 중 하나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텔들에서 제공하는 것들이 굉장히 알게 모르게 많은데요. 직접 눈으로 볼 수 없는 게 세탁시설 같은 것들이에요. 침구 같은 것들이 나오니까 세탁을 할 텐데요. 그런 세탁을 할 때 물을 정화해서 사용을 하고 그 정화된 물을 그대로 방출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더 정화의 과정을 거쳐서 하와이나 호텔에 있는 조경을 관리하는 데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참고하시면 하와이가 그냥 단순한 천혜의 환경을 가진 여행지가 아니라 이 천혜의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면서 지켜가고 있구나라고 조금 느끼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누리시면서 여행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